54번 프리커와 카운터 응용 회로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은 P1번, 출력은 P40번, 41번 있습니다. P1번 스위치를 눌렀을 때 P40번이 1초 on, 1초 off, 1초 on, 1초 off. 세 번째 P40번이 1초 on 됐을 때 P41번이 2초간 점등이 돼요. 점등이 됐다가 다시 처음 동작이 반복되는 그런 회로예요. 우선 첫 번째 타이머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주기가 몇 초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6초. 6초 다음에 이 동작하고 이 동작이 동일하기 때문에 6초짜리 타이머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 F1번, P1번 스위치 M1으로 set을 하겠습니다. M1 set, M1에 의해서 TON 1번 타이머의 6초짜리 자기 자신 초기화 F6번으로 내려주시고 크거나 같다 T1이 0보다 크고 작다 T1이 10보다 작을 때 P40번이 점등돼요. 이런 게 두 개 더 있습니다. 2에서 3초, 그 다음 4에서 5초, 4에서 5초일 때 P40번이 점등이 되고 40에서 60, 40 이상 되는 거. 지금 제가 41번, 41번을 제가 이제 점등시킬 건데 시간은 4초에서 6초 동안 켜지기 때문에 4초 이상 신호가 되면 돼요. 크거나 같다 T1이 4초 이상 신호가 들어왔을 때 P41번이 점등 되게 프로그램 하면은 타임 차트와 같이 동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초기화 시켜주는 버튼이 없기 때문에 이 상태로 Alt DS 확인, 확인, Alt MI 버튼 누르면 하나, 둘, 셋, 꺼지고 켜지고 다시 켜지고, 하나, 둘, 셋, 켜지고 꺼지고 다시 켜지고. 그렇죠. 그 다음 이 상태로 할 수 있고, 아까 했던 것처럼 카운터 이용해서 한번 프로그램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 F1번, P1번 스위치 눌러서 M1으로 set을 해주고요. M1에 의해서 TON 1번 타이머에 1초짜리, 1초 1초 off기 때문에 2초짜리 타이머 end 눌러주시고 T1에 의해서 초기화 F6번 크거나 같다 T1이 0보다 큰 거죠. 0보다 크고 작다 T1이 10보다 작을 때 P40번이 점등이 돼요. 점등이 되는데 P40번의 positive 신호, 요 rising edge 요 신호 한 번, 두 번, 세 번 CTU C1의 세 번째 신호가 됐을 때 C1에 의해서 Shift F4 자기 자신 리셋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Tmon 타이머, Tmon 두 번째 T2 타이머에 2초간 점등을 하기 때문에 2초간 점등. 그럼 T2에 의해서 P41번 점등. 그 다음 P41번이 off 되면서 뭐 초기화 시킬 게 없네요. 지금 자기 자신이 초기화 되기 때문에. 버튼 눌러서 M1 set, M1 동작, 타이머 2초 주기, 1초 on, 1초 off 반복 동작. P40번의 positive 신호에 의해서 카운터 들어오고요. 카운터 3이 됐을 때 카운터 자기 자신 리셋, T1 타이머에 의해서 2초 점등. 그렇죠. Alt DS. 확인, 확인. Alt MI.
버튼 누르면 1초, 1초 이제 동시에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그렇죠. 하나, 둘, 세 번째 같이 켜지고 꺼지고 꺼지면서 켜지고, 동시에 켜지고 꺼지고 1초 켜지고 꺼지고. 오케이, 좋습니다. 54번 플리커와 카운터 응용 회로까지 공부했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